잃어버린 예언서가 마침내 빛을 보았습니다. 오백 년 전 노스트라다무스는 이천이십오 년 동아시아의 운명을 예견했습니다. 그의 예언 중 여섯 가지가 이미 현실이 되었고 마지막 예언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제일 예언, 잃어버린 빛의 부활과 새로운 시대의 돌의 오래된 문서의 먼지를 털어내자 놀라운 구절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동방의 옛 등불이 다시 한번 세상을 밝히리라. 잊혀진 지혜가 새로운 형태로 부활하여 젊은이들의 가슴 속에서 타오르리라. 그들의 예술은 국경을 넘어 세상을 감동시키고 고대의 진리는 현대의 언어로 다시 태어나리라. 이 예언의 첫 번째 측면은 전통 예술의 혁신적 부활을 다룹니다. 수백 년 전의 그림과 음악이 현대 기술과 만나 완전히 새로운 예술 형태로 재탄생하는 현상을 정확히 예견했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재해석된 민화가 세계 미술계를 매료시키고 전통 음악의 현대적 편곡이 세계 음악 차트를 석권하는 현상이 바로 그것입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러한 문화적 부활이 단순한 향수나 복고추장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통 철학과 사상이 현대인의 고민을 해결하는 지혜의 원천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명상과 정신수양의 전통적 방법들이 현대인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해소하는 효과적인 도구로 인정받고 있는 것이 그 예입니다. 이 문화적 부활은 더 깊은 차원의 변화를 예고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문화 현상을 넘어 세계관의 변화로 이어질 것을 예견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 공동체의 가치, 세대 간의 지혜 전승, 이러한 가치들이 글로벌 사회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젊은 세대가 이러한 변화를 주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의 전통을 단순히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세계와 공유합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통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현상은 이미 이 예언의 정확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문화적 부활은 경제적 가치 창출로도 이어집니다. 전통 공예품이 럭셔리 브랜드로 재탄생하고 전통 음식이 세계적인 건강식품으로 인정받는 등 문화유산이 새로운 산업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이러한 문화적 부활이 더 큰 변화의 전조라고 말합니다. 이는 다음 예언과도 긴밀히 연결됩니다. 제이 예언, 기술과 영혼의 융합. 쇠와 빛으로 만든 새로운 정신이 동방의 현자들의 손에서 태어나리라. 차가운 이성과 따뜻한 지혜가 하나 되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적을 이루리라. 그러나 이들의 창조물은 영혼을 지니리니 기계 속에 깃든 인간의 따스함이라. 첨단 기술의 발전이 인간성의 상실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노스트라다무스는 기술과 인문학의 독특한 융합을 예견했습니다.
그의 예언에서 쇠와 빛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새로운 정신은 인공지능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예언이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 인간 중심적 기술 혁신을 정확히 짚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개발되고 있는 감정인식, 에이아이, 노인 돌봄 로봇, 정신건강관리 앱 등이 바로 이러한 예언의 실현입니다. 이들 기술은 단순히 효율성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정서적 필요를 깊이 이해하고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동방의 현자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리적 위치가 아닌 동양의 전통적 지혜와 현대 기술의 결합을 암시합니다. 실제로 최근의 기술 혁신에서는 명상 앱, 디지털 한의학 진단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음악 치료 등 전통적 지혜와 첨단 기술의 융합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견됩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기반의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은 전통적인 효의 가치를 현대적으로 구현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러한 기술 발전이 더 큰 목적을 위한 것임을 암시합니다. 기계 속에 깃든 인간의 따스함이라는 구절은 기술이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인간성을 강화하고 보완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것임을 예견합니다. 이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따뜻한 기술 운동의 정확한 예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제일 예언에서 언급된 문화적 부활과 깊은 연관성을 가집니다. 전통 문화의 디지털화, 에이아이를 활용한 문화유산 보존, 가상현실을 통한 역사 체험 등이 그 예입니다. 이는 곧 제삼 예언에서 다룰 경제적 혁신의 토대가 됩니다. 제삼 예언, 새로운 번영의 시대 황금빛 물결이 동쪽에서 일어나 세상의 질서를 바꾸리라. 그들의 지혜로운 거래는 대륙을 넘어 새로운 풍요의 길을 열리니 옛 제국들은 고개 숙여 배우고 세상의 중심이 옮겨가리라. 이 세 번째 예언은 단순한 경제적 성장을 넘어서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예고합니다. 황금빛 물결은 물질적 번영을 상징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번영이 가져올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번영이 지속 가능성과 윤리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 예언의 초기 징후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업에서 첨단 기술 산업으로의 성공적인 전환, 문화 콘텐츠 산업의 세계적 영향력 확대, 그리고 친환경 기술 분야에서의 선도적 위치 확보가 그 증거입니다. 하지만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이보다 더 큰 변화를 암시합니다. 특히 지혜로운 거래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품의 교역을 넘어 지식과 문화, 가치의 교류를 의미합니다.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교육 플랫폼의 세계화, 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영향력, 그리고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확산이 바로 이러한 지혜로운 거래의 실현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옛 제국들은 고개 숙여 배우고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기존 강대국들이 새로운 경제 모델과 문화적 가치를 수용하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실제로 최근 우리는 서구 국가들이 동아시아의 디지털 결제 시스템, 온라인 교육 방식, 도시계획 등을 벤치마킹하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변혁은 제이 예언에서 언급된 기술 혁신과 긴밀히 연결됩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새로운 금융 시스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투명한 거래 플랫폼, 그리고 메타버스 경제의 발전이 이러한 변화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경제적 번영이 단순한 물질적 풍요를 넘어 사회적 가치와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풍요의 길은 단순히 지디피의 성장이 아닌 삶의 질적 향상과 사회적 행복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제사 예언에서 다룰 정치적, 사회적 변화의 기반이 됩니다. 경제적 번영은 평화와 화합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것이며 제사 예언, 분열된 땅의 치유와 평화의 여명둘로 갈라진 땅에서 서서히 빛이 피어나 오랜 고통의 장벽이 무너지리라. 매운 바람 멎고 따스한 봄이 찾아올 때 동방의 새벽은 세상을 깨우리라. 피어난 꽃이 픈 상처를 감싸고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리리라. 긴장과 갈등의 역사를 넘어서는 획기적인 변화의 순간을 노스트라다무스는 놀라운 정확성으로 예견했습니다. 서서히 피어나는 빛이라는 표현은 점진적이지만 확실한 변화의 과정을 암시합니다. 정치적 긴장이 완화되고 문화적 교류가 활발해지며 경제적 협력이 강화되는 현재의 흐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매운 바람이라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 오랫동안 지속된 심리적 장벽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언은 이 차가운 바람이 멎고 새로운 봄이 찾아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최근 들어 활발해지고 있는 문화예술 교류, 스포츠 협력, 그리고 인도주의적 지원 사업들이 이러한 변화의 징후로 해석됩니다. 더욱 깊은 의미를 지니는 것은 동방의 새벽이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역적 화해를 넘어 전 세계적 평화 모델의 창출을 암시합니다. 오랜 갈등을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이 세계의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것이라는 예견입니다. 실제로 국제사회는 이러한 변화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피어난 꽃이 픈 상처를 감싸고라는 시적 표현은 화해와 치유의 과정을 암시합니다. 이는 제일 예언에서 언급된 문화적 부활, 제이 예언의 기술 혁신, 그리고 제삼 예언의 경제적 번영이 결합되어 만들어내는 총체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특히 청년 세대들이 주도하는 새로운 형태의 교류와 협력은 이러한 치유의 과정을 가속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치유의 과정은 단순한 정치적 통합이 아닌 더 깊은 차원의 변화를 수반합니다. 서로 다른 체제와 가치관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새로운 모델의 창출, 이것이 노스트라다무스가 예견한 새로운 시대의 문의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필연적으로 자연 환경과 기후 변화에 대한 공동 대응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곧 제오 예언에서 다룰 환경적 도전과 극복의 이야기로 연결됩니다. 제오 예언, 자연의 경고와 인류의 각성. 대지가 흔들리고 바다가 솟구칠 때 동방의 현인들이 해답을 찾으리라. 검은 하늘 아래 희망의 씨앗이 자라나고 자연과 인간의 새로운 약속이 맺어지리니 오래된 지혜가 새로운 길을 보여주어 세상을 구원할 열쇠가 되리라. 특히 충격적인 이 다섯 번째 예언은 임박한 환경적 위기와 그 극복 과정을 예견합니다. 대지가 흔들리고 바다가 솟구치는 현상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닌 인류에 대한 자연의 준엄한 경고로 해석됩니다. 최근 발생하는 전례 없는 규모의 지진, 해수면 상승, 이상기후 현상들이 이 예언의 현실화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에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동방의 현인들이 해답을 찾으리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환경위기 극복을 위한 혁신적 해결책이 전통적 지혜와 첨단 기술의 융합에서 나올 것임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최근 개발되고 있는 바이오미미크리 기술, 전통적 농법과 현대 기술의 결합, 자연순환 시스템을 활용한 도시 설계 등이 그 예시입니다. 검은 하늘 아래 희망의 씨앗이라는 표현은 위기 속에서 태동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대기 오염과 환경 파괴가 심각한 상황에서도 친환경 기술의 혁신적 발전과 시민들의 환경의식 고양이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러한 변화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새로운 약속이란 구절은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이는 단순한 환경 보호를 넘어 자연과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새로운 문명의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최근 등장하고 있는 순환경제, 제로웨이스트 운동, 도시농업, 그리고 생태 도시 계획 등이 이러한 새로운 약속의 실천적 형태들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오래된 지혜가 세상을 구원할 열쇠가 된다는 예언입니다. 이는 제일 예언에서 언급된 전통문화의 부활, 제이 예언의 기술 혁신, 제삼 예언의 경제적 변혁, 그리고 제사 예언의 평화 구축이 모두 환경 문제 해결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통적인 자연관과 현대 과학기술의 결합이 환경 위기 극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적 혁신은 곧 제육 예언에서 다룰 문화적 영향력의 확산으로 이어집니다. 친환경적 생활 방식과 지속가능한 발전 모델이 세계적 표준이 되어가는 과정은 제육 예언, 문화의 물결이 세상을 변화시키다. 동방의 빛나는 별들이 세상을 밝히고 그들의 노래와 이야기가 대륙을 넘어 인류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리라.
젊은이들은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내고 문화의 물결은 국경을 지우며 영혼의 혁명을 일으키리라. 이 여섯 번째 예언은 이미 실현되고 있는 문화적 영향력의 폭발적 확산을 예견하면서도 더 깊은 차원의 변화를 암시합니다. 동방의 빛나는 별들은 단순한 연예인이나 예술가들을 넘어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전파하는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상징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들의 영향력이 단순한 인기나 유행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노래와 이야기가 대륙을 넘어라는 구절은 특히 의미심장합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 콘텐츠의 전파를 넘어 깊은 정서적 공감대의 형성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언어와 문화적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이 같은 이야기에 웃고 울며 같은 가치관을 공유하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더욱 혁신적인 것은 젊은이들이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내는 현상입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적 변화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소통 방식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이모티콘, 밈, 메메, 쇼츠 영상 등을 통한 새로운 표현 방식은 세대와 국경을 초월한 소통을 가능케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제일 예언에서 언급된 문화적 부활과 제이 예언의 기술 혁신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문화의 물결이 국경을 지운다는 예언은 더욱 깊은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적 교류를 넘어 인류의 집단의식 변화를 암시합니다. 음식, 패션, 생활 방식을 넘어 가치관과 세계관까지 공유되는 현상은 이미 우리 시대의 뚜렷한 특징이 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영혼의 혁명이라는 표현입니다. 이는 제오 예언에서 언급된 환경의식의 고양, 제사 예언의 평화 추구, 제삼 예언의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과 맞닿아 있습니다. 문화적 변화가 단순한 표면적 현상이 아닌 인류의 근본적인 의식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혁명은 마지막 제칠 예언에서 다룰 충격적인 변화의 토대가 됩니다. 인류의 의식이 진화하면서 제칠 예언, 가장 충격적인 최후의 계시 하늘이 열리고 새로운 빛이 내리비칠 때 동방에서 일어난 거대한 깨달음이 인류의 운명을 영원히 바꾸리라. 옛 지혜와 새 지식이 하나 되어 영적 각성의 물결이 세상을 덮으니 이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리라. 이 마지막 예언은 앞선 여섯 개의 예언이 모두 하나로 수렴되는 충격적인 결말을 암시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새로운 빛이 내리비치는 순간은 인류 의식의 대전환점을 상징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화적 변화를 넘어서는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을 예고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동방에서 일어난 거대한 깨달음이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제일 예언의 문화적 부활, 제이 예언의 기술 혁신, 제삼 예언의 경제적 번영, 제사 예언의 평화 구축, 제오 예언의 환경 혁신, 그리고 제육 예언의 문화적 영향력이 결합되어 만들어내는 총체적 혁신을 의미합니다. 인류의 운명을 영원히 바꾸리라는 예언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이는 인공지능과 인간의 공존, 환경 위기의 극복, 평화체제의 구축, 그리고 문화적 통합이 가져올 새로운 차원의 변화를 암시합니다. 특히 동양의 전통적 지혜와 서양의 과학기술이 융합되어 만들어낼 새로운 문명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Yes, 지혜와 새 지식이 하나 되어라는 구절은 이 변화의 본질을 정확히 짚어냅니다. 이는 현대 문명의 한계를 극복하고 인류가 한 단계 도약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이 인간의 영적 성장으로 이어지고 기술의 진보가 오히려 인간성의 회복을 가져오는 역설적 상황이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노스트라다무스의 일곱 가지 예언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문화의 부활에서 시작하여 기술 혁신, 경제적 번영, 평화 구축, 환경 혁신, 문화적 영향력의 확산을 거쳐 마침내 인류의식의 대전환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모든 변화가 이미 우리 주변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 전환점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여섯 번째 예언까지는 이미 현실화되고 있으며 마지막 일곱 번째 예언은 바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선택입니다. 이 예언들은 우리의 운명을 경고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이정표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특히 마지막 예언에 대한 여러분만의 해석이 궁금합니다. 우리는 함께 이 놀라운 변화의 시대를 헤쳐나갈 것입니다.